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도둑놈이 아닌지라 우리의 것을 빼앗아 가실, 가시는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지 우리의 것을 빼앗아가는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뺏어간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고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농부가 밭을 갑니다. 밭을 갈아놨어요. 논을 갈고 밭을 갈았습니다. 논과 밭이 말합니다. 무엇을 말할까요? 씨를 주세요. 콩씨를 주시고 볍씨를 주시고 그 다음에 원하는 그 씨를 달라고 얘기합니다. 성도 여러분, 밭이 혹은 논이 씨를 달라고 할 때 뺏어가려고 달라고 합니까? 주려고 달라고 합니까? 아니, 모르셔요. 밭을 갈았어요. 밭이 나 콩씨 주세요 그래요. 콩씨를 뺏어가려고 달라는 것입니까? 주려고 달라고 하는 겁니까? 그렇지요. 밭이 콩씨를 달라고 하는 것은 콩을 주려고, 하나를 주면 백 알 혹은 이백 알 더 많은 것을 주려고 콩씨를 달라고 하는 것이지, 밭이 콩씨를 빼앗아 가려고 하는 것은 결단코 아닙니다. 그래서 농부가 밭을 갈고 밭이 콩씨를 주세요 그러면 콩씨를 줍니다. 하나님도 밭과 같아서 우리 것을 빼앗아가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려고 씨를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밭과 같아서 우리가 무엇을 밭에 심든지 그대로 밭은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고 기뻐하시는 분이신지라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복받을 씨를 뿌리세요. 복받을 씨를 뿌리지 않으면 복을 받을 수 없겠죠. 아멘. 하나님은 무엇을 주시는 분이십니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복을 주시되 어디로 주실까? 손가락으로 주실까? 발가락으로 주실까? 배꼽으로 주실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어디로 주신다고 생각합니까? 그렇습니다. 입으로 주십니다. 입, 입. 이 입으로 주십니다. 이 입에다가 넣어줍니다. 입을 어떻게 벌리느냐에 따라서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입을 크게 열어 하나님을 향하여. 그러면 하나님이 복을 채워주신대요. 이천십오 년도를 살아가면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크게 열어서 하나님이 복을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고 살아가는 성도들의 멋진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람은 약속하고도 지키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한 번 약속하셨으면 꼭 지킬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못하시는 일이 없기 때문에 한 번 약속하시면 반드시 지키셔요. 그 하나님이 네 입을 크게 열라. 그러면 내가 채워주겠다 하셨으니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우리 한번 이천십오 년도에 이왕 입을 열 때 좀 조금 열지 말고 찢어지도록 아주 찢어지도록 더 크게, 더 넓게, 아주 세게 입을 넓게 열어서 하나님이 넘치는 복을 부어주시는 그런 경험을 하는 금년 한 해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어요. 그러면 어떤 입을 크게 열면 하나님이 채워주실까? 몇 가지를 준비했어요. 첫 번째가 뭘까요? 기도의 입을 크게 열어야 합니다. 우리 한번 할까요? 기도의 입을 크게 열자. 그래요. 이왕 입을 열 바에야 기도의 입 크게 열었으면 좋겠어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먼저 기도의 입을 크게 열기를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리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말씀하셨어요. 기도의 입을 크게 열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대. 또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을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입을 열어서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왕 입을 열 바에야 기도의 입부터 크게 열어봅시다. 기도 소리가 크면 클수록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그 입에다가 채워주십니다. 기도의 내용대로, 기도의 내용대로. 우리 인간은 영적인 문제, 육신의 문제, 현실 문제, 미래 문제, 경제 문제, 자녀 문제, 사업 문제 등등 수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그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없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온갖 문제를 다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우리에게 합당한 복을 베풀어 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제비 보기가 힘듭니다. 저는 어렸을 때 시골에서 살은 적이 있어요. 당분간. 근데 제비가 처마 밑에다가 제비 둥어리를 틀고 알을 낳고 새끼를 깝니다. 그러면 어미 제비가 아, 벌레를 잡아가지고 슉 날라옵니다. 그러면 새끼들이 어미가 물어온 그 밥을 달라고 서로 서로 입을 크게 벌리고 놔주세요, 놔주세요, 짹짹짹짹짹짹 놔주세요 하고 그 입이 진짜 찢어지도록 벌려서 달라고 그래요. 그런데 거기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다섯 마리 새끼가 있다면 다섯 마리 중에 다 똑같이 입을 벌리는데 누구를 넣어줄까요? 그렇습니다. 다섯 마리가 다 모두 다 먹어요. 한 마리만 먹어. 한 번에. 그런데 이 어미, 어미가, 어미 제비가 새끼에게 줄 때 딱 기준이 있어요. 뭘, 무슨 기준이야? 먼저 고개를 더 높이 바짝 들어야 돼. 더 높이. 그리고 있는 입을 향하여 있는 입을 쫙 벌리고 쫙 여기 주세요. 여기 주세요. 그래서 고개를 제일 높이 쳐들고 입을 제일 넓게 벌리는 새끼에게 쏙 넣어줍니다. 오늘 하나님이 제비 어미예요. 우리는 제비 새끼예요. 누구에게 복을 주시느냐? 고개를 제일 쳐들어야 돼. 누구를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그리고 두 번째는 입을 찢어지도록, 찢어지면 안 되겠지요. 찢어지기 직전까지 그냥 벌려서 나 여기 있어요. 나에게 밥을 주세요. 하는 것처럼 입을 벌릴 때에 하나님은 복을 넣어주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기도하는 사람을 찾고 계셔요.
현대인들은 정말 기도하기가 힘이 듭니다. 옛날 그리스도인들은 얼마나 기도했느냐면요, 산에 올라가서 소나무를 붙들고 소나무 뿌리가 뽑아질 정도로 기도했대요. 철야기도도 많이 했고 산기도도 많이 했고 금식기도도 참으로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현대 교인들은 그런 모습 찾아보기가 정말 힘듭니다. 한 번, 우리 한 번 제비 새끼가 고개를 쳐들고 입이 찢어지도록 벌려서 어미에게 밥을 달라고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한번 기도해 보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니까 성령이 충만히 임했어요. 성령이 충만히 임하기 전에 먼저 백이십 명 성도들이 모여서 열흘 동안 그토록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니까 성령이 임했습니다. 성령이 임하니까 능력이 임했습니다. 능력이 임하니까 교회의 성도들이 꾸역꾸역 앉을 자리가 없도록 문이 메어지도록 몰려왔습니다. 성도 여러분, 입을 벌려 기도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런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보다 앞서지 마세요. 설교 제목이 기도보다 앞서지 마세요. 모든 일은 기도를 우선으로 하고 기도한 다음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세요. 아주 훌륭한 메시지라 생각하고 멋진 제목이라고 봅니다. 우리 교회에 전도사님을 중심해서 몇몇 멤버들이 열심히 기도해요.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이 부흥하고 이와 같이 튼튼하고 이와 같이 충만한 것은 바로 그 기도 모임, 저녁마다 모이는 그 기도 모임을 통해서 힘이 불끈불끈 솟아나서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이 부흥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추우나 더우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알아주든지 안 알아주든지 열심히 기도하는 그 멤버들 때문에 우리들이 이와 같이 좋은 교회에서 은혜로운 예배를 드리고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왕 기도할 바에야 입을 좀 크게 열어서 열심히 기도하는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찬송의 입을 크게 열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무슨 입이요? 찬송, 찬송의 입을. 시편 사십칠 편 일 절에 보면 너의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여기서의 즐거운 소리란 찬송, 찬송을 부르라는 거예요. 찬송을. 찬송을 부르되 손바닥을 치면서 즐겁게 찬송하라는 거예요. 찬송의 입을 크게 벌려서 해야 되겠죠? 성도 여러분, 누가 찬송을 잘 부르느냐? 입을 넓게, 입을 크게 벌리는 사람이 찬송을 잘 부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름다운 목소리도 나옵니다. 저는 최근에 발견했습니다. 우리의 장로님이 다섯 분이 계십니다. 다섯 분. 은퇴하신 분까지 다 해서 다섯 분 장로님이 계신데 다섯 분 장로님들을 제가 가끔씩 가다가 예배 드리는 태도를 봅니다. 이 장로님 어떻게 예배를 드리나, 저 장로님은 어떻게 예배를 드리나, 예배를 인도하고 설교를 하면서 찬송을 부르고 기도하는 모습을 다 살펴보고 있습니다. 다섯 분의 장로님들을. 그런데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름은 대지 않고요. 다섯 분 장로님들 가운데서 입을 제일 넓게 벌리고 찬송 부르는 장로님을 발견했어요. 예배 시간마다 찬송 부를 때마다 입을 넓게 벌리고 찬송을 열심히 부릅니다. 정말 모범적으로 저는 놀랐어요. 그런데 그 장로님의 예배 태도를 보니까 진짜 모범적이에요. 얼마나 모범적으로 예배를 잘 드리는지 최선을 다해서 예배 드리시고 입을 넓게 벌려 찬송도 부르시고 하나님의 말씀 듣는 태도도요, 정좌, 정시, 정청 정말 멋지게 부르는 장로님의 모습을 보시고 속으로 맞죠? 역시 장로님다워. 훌륭해.
장로님의 예배드리는 태도를 보고 하나님이 실수하지 아니하시고 장로님을 세우셨구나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왕 예배를 드릴 때, 찬송을 부를 때 그 장로님 좀 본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부터 어떤 장로님이 그렇게 찬송을 잘 부르고 예배가 태도가 좋은가고 옆눈으로 슬쩍슬쩍 한번 보세요. 장로님들을. 정말 훌륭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교회를 부흥시키시느냐? 찬송을 열심히 부르는 교회를 부흥시켜 주십니다. 찬송을 잘 하려면 뭐를 넓게 열어야 돼요? 입을 넓게, 크게 입을 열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삼 절에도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주님은 어디에 계신다고 그랬습니까? 찬송 중에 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찬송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찬송이 뜨거우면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찬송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계신 곳은 천국입니다. 그러니까 찬송이 있는 곳에는 바로 천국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지옥은 천국이 없습니다. 지옥은 천국이 아닙니다. 지옥은 찬송 소리가 없습니다. 지옥은 통고말이에요. 통고. 그러므로 찬송이 없고 통만, 통고만 있기 때문에 지옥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으려면 입을 넓게 크게 열어서 제비가 어미에게 밥을 달라듯이 그렇게 찬송을 열심히 부르면 그 넓게 벌리는 입속에 복을 채워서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떤 입을 크게 열어야 될까? 아멘의 입을 크게 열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받는 것도 잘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잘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잘 받아들이는 것일까? 아멘으로 받아들입니다. 아멘. 아멘으로 받아들이면 좋습니다. 아멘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은요, 미안하지만은 영적으로 병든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입을 넓게 열어서 아멘, 아멘 그렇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씨앗과 같아. 복을 심는 씨앗과 같아. 그래서 아멘 할 때 복의 씨앗이 내 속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일 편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송할지로다 하니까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이 아멘 아멘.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아멘 아멘. 또 칠십이 편 십구 절에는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하니까 또 아멘 아멘 그랬습니다. 또 팔십구 편 오십이 절에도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그러니까 아멘 아멘. 성경에는요 아멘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아멘 아멘 그랬습니다. 아멘 두 번 반복하는 것이 참 좋습니다. 그런데 이 아멘을 두 번 할 때 첫 번 것은 크게, 두 번 것은 좀 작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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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아멘 연습을 해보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창하면 여러분도 쫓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아멘 아멘 시작. 아멘 아멘. 네. 입을 벌려 아멘 한 사람만 복이 임할 거예요. 믿음이 없으니까 아멘을 안 하는 것이지. 성경에도요 아멘 아멘 그랬는데 오늘 우리는 두 번 가지고 부족하잖아. 세 번 해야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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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야지. 한번 해볼까요? 시작. 아멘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이해가 안 되어도 아멘 아멘, 이해가 되어도 아멘 아멘. 우리는 아멘을 잘해야 아멘하는 그 입속에 복을 넣어주는데 아멘 아멘 해도 부족하니까 이렇게 해야 돼요. 아멘 아멘 이렇게 고개를 끄덕끄덕하면서 아멘 아멘 한번 해보, 해보십시다. 시작. 아멘 아멘. 얼마나 좋습니까? 분위기가 달라지네요. 그래서 아멘을 하는 사람 보니까 와서 얼굴이 부르스름하고 복이 많은 것 같아.
아멘을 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어떤 말씀이든지 입을 크게 열어서 아멘, 아멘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선하신 말씀, 의로우신 말씀. 하나님은 어떤 말씀을 하시니 내게 유익하고 내게 축복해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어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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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만 잘해도요, 수지 맞습니다. 아멘 하는데 뭐 돈 들어갑니까? 아멘 하는데 노력이 들어갑니까? 아멘 하는데 수고가 따라옵니까? 아무런 노력도 돈도 수고도 안 따릅니다. 그냥 아멘 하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쉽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 아멘 이래야 되지요. 어느 교회는요 아멘을 잘해. 어느 교회는요 아멘을 안 해. 그런데 아멘을 잘하는 교회는 날마다 날마다 부흥됩니다. 그런데 아멘을 안 하는 교회는요 부흥이 안 돼. 그래서 좀 아멘 아멘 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아멘 하는 사람은 복이 입을 통해서 들어가지만 아멘 안 하고 이를 안 닦고 와서 냄새 날까봐 딱 다물고 아멘을 안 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다 놓쳐버리는 거예요. 복을 놓치겠습니까? 내 것으로 삼겠습니까? 내 것으로 삼세, 삼아야 되겠죠. 그럼 뭐를 잘해야 돼요? 그렇지요. 아멘을 잘해야 되지. 근데 아멘 하는 사람은 얼굴색이 불그스름해. 근데 아멘 안 하는 사람 보니까 얼굴이 배지장이거나 하얘. 그래서 아멘을 좀 잘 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요, 전도의 입을 크게 열어야 합니다. 무슨 입? 전도의 입, 전도. 전도는 복음을 외치는 것입니다. 요나가 니느웨 성에 가서 회개하라 하고 외치듯이, 침례 요한이 광야에 가서 회개하라 하고 외치듯이 전도는 복음을 담대하게 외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의 입을 크게 벌리는 교회는 부흥이 됩니다. 그런데 전도의 입을 열지 않는 교회는 부흥이 안 돼. 그래서 전도의 입, 전도의 입이 다물지 않아, 다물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크고 넓게 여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크게 열면 크게 채워주시고, 조금 열면 조금 채워주시고, 안 열면 안 채워주셔요. 이것이 전도의 비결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전도의 입을 크게 여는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